안녕하세요. 너랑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근호입니다.
노래 보면 순풍에 돛단 듯이 이런 노래가 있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이쁜 옷을 입고 오시니까 마치 대담이 순풍에 돛단 듯이 <laughs> 이렇게 진행되는 느낌을 제 기분인가요?
음. 아, 이거, <laughs>
그렇게 가집니다. 이번에는 선생님께 두려움에 대한 것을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살다가 이런저런 두려운 일이 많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요즘 느끼시는 혹시 두려움이 있다면 어떤 두려움을 느끼시는지 또 그 두려움은 어떻게 또 해소하고 해결해 나가시는지 그걸 좀 여쭤보고 싶은데 혹시 천하의 이근후 선생님도 느끼시는 두려움이 있으실까요?
음, 음. 천하에 자기가 아닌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천하에 사는.
네.
근데 이제 또 하기 싫은 이 얘기를 또 꼭 집어서 질문을 하니까 그런데 내 두려움은 죽음이요.
네. 아, 그러시군요. 네.
이 말도 하기 싫은데.
네, <laughs> 자꾸.
근데 이제 그걸 죽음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정리를 해드리면 죽음에 도달하는 과정이 두려워요.
네. 아이고. 네.
이제 이걸 조금 설명을 하면은 내가 작년인지 연초인지 뭐 언제인지도 모르겠던데 내가 전립선 수술을 받았어요.
네네. 네.
수술을 받는데 <clears throat> 예, 어떻게 정리를 했냐면 이제 나이도 많으니까 말이죠.
네.
이 마취를 해서 되는가 안 되는가를 뭐 전면으로 검사하는 거예요.
네네네.
늘 다니던 데인데 그래 뭐 온갖 과에 다 가서 수술에 가능한가?
네. 음흠.
그러니까 다 뭐 가능하다. 나이는 많지만은 가능하다. 이런 판정을 받아서 내가 수술을 받은 거예요.
네네네네. 네.
그 혼자 가만히 두누가지고 생각하니까 나이도 생물학적으로 보면 죽음에 가까워 있는 거고 또 이런 수술이라는 것도 그런 위험을 안고 하는 거고
네.
그래서 내가 거기서 딱 뭐 깨달았다 하면 좀 이상하지만은 탁 머리에 비치는 게 어느 쪽이라도 좋다.
네.
뭐냐면 옛날 노인들이 하는 얘기가 어떤 죽음이 제일 행복한 죽음인가?
음.
잠자듯이 그런 얘기 있잖아요.
아, 그런 얘기 있죠. 자는 듯이, 자는 듯이, 예.
그러니까 내가 이제 생각하기를 마취라는 거는 잠자는 거거든.
아, 네네.
마취해서 안 깨어나면 잠자듯이 가는 거든.
어, 그러니까 제일 잘, 음, 어, 네, 잠자듯이, 예.
그러니까 그건 노인들이 소망하던 죽음이니까 어, 해로울 거 하나도 없지.
아하,
깨어난다고 하면 조금 더 살라고 하는 거니까 살아서 또 좋고.
살아서 좋고.
그러니까 마취해서 안 깨어나도 좋고 마취해서 깨어나도 좋고 이렇게 생각하니까 <laughs> 마음이 너무 평온해지는 거야.
네. 야, 그런 생각 아무나 하기 어려울 텐데. 네. 예.
그 수술실에 들어갔어.
네.
들어가니까 이제 마취를 하러 마취과 의사가 왔다.
네.
그래서 내 귀에 대고 선생님, 네, 그렇게 제가 선생님한테 배웠어요.
음, 제자가, 네.
내 제자라는 뜻이야. 어이구, 반갑다고.
아, 네.
음. 마취 잘 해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계셔. 그런 것도 용기를 주잖아.
그러게, 위안이 되고. 음.
걱정도 하나도 안 해.
네.
네. 어,
2차적으로 이미 또 위안이 되는, 예.
그렇지. 그 내 제자한테 그 얘기를 딱 했어.
음, 예.
걱정 하나도 안 해. 자네가 있는데 내가 걱정할 건 뭐 있나?
<laughs> 네.
그 말을 하고 나서 간호사가 와가지고 눈 떠보세요.
네.
그러는 거야 또.
너,
그 눈 또 감아보세요. 감았다. 됐습니다. 병실로 옮깁니다.
오이구야.
수술했어? 아, 수술, 아니, 잘 끝났어요.
어,
마취 해준 내 제자가 선생님 이런 이 얘기를 한거 하고 간호사가 눈 뜨락 하는 거하고 요게 딱 붙어 있어요. 그 사이가 없어. 하, 요게 죽음이구나.
아,
아무것도 생각 없어. 이게 연결이 되는 거야.
네.
나한테는.
네.
그래서 내가 죽음은 두려워할 게 없다고.
아하.
그러나 죽음에 이르는 과정, 그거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질병을 갖고 고통을 받고 뭐 그렇게 이르잖아요.
네네네네. 음,
그렇게 이르는 과정이 이제 그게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네네네. 네. 선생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인간에게 네 가지 고통이 있다고 부처님이 이야기했는데, 나는 것, 그리고 늙는 것, 병드는 것, 죽는 것.
그렇지. 생로병사 자체가 고통이에요.
그렇죠. 생로병사가 고통인데, 그 중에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고통은 사, 죽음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죽음인데, 선생님은 그 전립선 전신마취 수술을 통해서 또 들어가시는 과정에서 마취하는 거 붙어 있는 과정에서 죽음에 대한 공포, 이 고통은 벗어나신 것 같네요. 다만, 나이 들고 병 들어가는 이 과정에 대한 그것만이 하나의 두려움으로 남았을 뿐.
그렇게 죽음에 이르는 과정, 그게 이제 고통인데요.
그러니까요. 네네.
이건 고인이 된 분에게 이런 말을 해서 적합할는지는 모르지만은 뭐 적합하다고 생각해서 내가 나쁜 뜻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이어령 선생이 돌아가시기 전 한 일주일이나 열흘 됐을까, 이제 나하고 그 이동원 선생을 보자고 그랬어요.
네네네. 네네네. 음,
그 같은 학교에서 같이 이제 근무를 했으니까.
근무하셔서, 네네.
그래서 내가 가니까 나보고 물어요. 당신은 의사니까 내가 지금 그 잠이 안 온다는 거예요.
네.
어, 첫째 잠이 안 오고, 두 번째로는 기력이 떨어져.
음, 음, 네.
기력이 떨어져 가지고 뭘 뭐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
먹을 수도 없고.
네네네.
그래서 내가 의사로서 이제 권하는 거지. 에, 잠이 안 오면 수면제를 처방받아서 잡수세요.
네.
지금 뭐 죽음에 이르는 길인데 그걸 고통스럽게 내가 갈 이유가 뭐 있겠는가, 이렇게 설득을 했어요.
음, 네네.
그 다음에는 기력은 자꾸 이제 떨어지는 게 맞는데, 내과에 가면 요새는 이제 그런 영양제 같은 게 많아요.
네네네.
그 밥을 안 먹어도 그게 되도록 말이지, 영양소를 막 압축해서 넣은 여러 가지가 나와 있어요.
음, 네네네. 네.
그거면 기력을 회복할 수가 있어.
음,
그 처방을 받아서 하는 게 좋겠다. 내가 그랬어.
네. 네네.
뭐 그렇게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안 하셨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내가 후회스러운 게 뭐냐 하면, 그분은 암 치료를 거부하고 정신적으로 이제 버티다가 그 생을 마감하신 거잖아요.
네.
그거는 자기 의지로 결정해서 그렇게 해오신 거예요.
네네. 맞아.
그 마지막 그 고비를 고통스러우니까 나보고 조언을 구한 거예요.
네.
근데 나는 순이학적으로만 해요.
아하.
그분이 왜 그런 결정을 해가지고 그런 고통을 감수하면서 여기까지 이르렀는가를 내가 그때 생각할 이유가 있었으면 그런 권고는 하지 않았을 것 같아.
음, 네. 아하.
그런 권고를 한 게 그분에게 먹칠한 것 같아서 내가 너무 미안한 거예요.
아이고야. 네. 네, 네.
어, 돌아가시고 나니까 너무 미안해.
음, 음. 네.
물론 내 권고를 안 받아들였을 가능성이 커요.
네.
그렇긴 하지만 내가 그것도 모르고 <laughs> 그런 순 의학적인 것만 가지고, 어?
음, 음.
그 고통을 이렇게 넘기는 게 좋겠다고 권한 것이 너무 후회스러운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 죄송스럽고.
네. 아이고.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뭐 하늘에서 이런 소리 듣는다면 뭐 용서해 주시기를 <laughs> 부탁드리면서.
네. 네, 네. 아, 네, 네.
제가 죽음에 대한 생각은 그렇게 정리가 됐어요.
네. 아유, 이어령 선생님하고 일화를 말씀해 주시면서 제가 선생님 말씀을 들을 때는 만약 이어령 선생님께서 지금 옆에 앉으셔서 말씀하실 수 있다면 웃으면서 이 박사 하나도 서운하지 않았습니다.
음. <laughs> 어,
이 박사 그때 최선을 다해서 나에게 해줬다는 거 저 믿어 의심치 않고 지금도 저한테 사과할 일이 아닙니다.
음, 음, 음,
이렇게 말씀해 주실 것 같고요. 그만큼 큰 어른이시다 이런 생각이 저는 들면서 선생님 죽음에 이르는 과정이 두렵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죽음에 이르는 과정이 두렵다는 것은 그 과정에서 겪게 되는 갖가지 고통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렇죠, 고통.
근데 이어령 선생님께서는 그 고통마저도 내가 정신적 힘으로 기꺼이 받아들이고 가겠다.
그렇죠. 음,
그래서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뭔가 처치하는 것이 몸은 덜 고통스럽더라도 내 정신은 더 고통스럽다.
음, 음,
차라리 정신이 덜 고통스러운 것을 택하겠다.
음, 음, 음,
이렇게 결심하신 것 같거든요. 그러므로 죽음에 이르는 과정에서 두려운 것도 사람마다 그 맥락이 다르겠다.
음.
자기가 어디에다가 힘을 주고 몸의 고통에 힘을 줄 것인가, 정신의 고통에 힘을 줄 것인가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조언을 하거나 어떤 충언을 드릴 때도 그 맥락을 잘 살펴서 해드리는 것이 온전하겠다.
그렇지.
그런 생각을 다시 좀 깊이 하게 되네요.
그러니까 그 죽음에 이르는 과정이 두렵긴 하지만은 그 내가 맨날 했던 얘기니까 남한테는 하고 나한테는 적용 안 할 수 없잖아요.
그렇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뭐 또 없는가 이렇게 찾아서.
네네네.
예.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보판이 나오고,
그 오늘 이런 대화를 하는 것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력이 있으실 때, 잠을 주무실 수 있으실 때 <laughs> 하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laughs>
오늘이 어쩌면 선생님 삶에서 가장 건강하고 또 기력이 좋으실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선생님과 여정 저도 건강하게 같이 가도록 선생님을 통해서 저는 미리 많은 두려움들이 해소되는 느낌 다시 한번 선생님께 감사드리면서 지금까지 여러분에게도 적지 않은 위안이 되셨을 거라 생각하고 저는 이렇게 선생님과 대담 나눈 것이 굉장히 기쁜 또 시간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나눈 저는 너랑나랑의 이서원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